하나둘 성과를 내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 차우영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LS 관련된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LS 전선에 대해서 한번 싹 다 정리를 하고 넘어갈 거예요. 일단 LS 전선 같은 경우는 해저 케이블 시장을 꽉 잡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전기차 부품 강자에 도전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그 해저 케이블 오천억 수주하면서 세계 일 위 풍력발전, 오스테드와 오 년 동안 해저 케이블 공급 계약, 그 다음에 대만선 초고압 제품 공급권을 따냈죠. 거기에다가 이제 장, 전기차로 좀 영토를 넓힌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이브이식스 모터용 부품 공급을 하고요. 미국, 어, 지엠 쉐보레라든지 볼트 이브이에도 탑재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이 내용이 조금 있어갖고 좀 정리된 부분이 있어서 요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읽고 좀 넘어갈게요. 바닷속에 설치한 전력 데이터 등을 전달하는 해저 케이블, 보기보다 까다로운 제품이거든요. 케이블이 부식되거나 해류에 떠넘, 떠밀려 끊길 수 있는 만큼 내구성에 신경을 써야 된다. 또한 케이블의 길이도 중요하다. 이어 붙인 곳이 적어야 해수 등의 침투를 막을 수 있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수백 킬로의 전선을 만들 수는 없죠. 불량 가능성은 고려해야 된다는 부분이 업계의 설명이고요. 짧은 전선을 이어가며 작업하면서 불량이 발생한 부분만 갈아 끼우면 되지만은 처음부터 길게 만들면은 애써 만든 전선을 전부 폐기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해저 테이블, 그 케이블 시장에 도전할 만한 불량 없는 긴 전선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춰야 된다는 것은 의미입니다. 짧은 해저 테이, 그 케이블을 만들 수 있는 업체는 전 세계에 수십 곳이 있는데요. 그러나 이제 해상풍력단지와 육상을 연결하는 장거리 해저 케이블 제조사는 국내에서는 LS 전선이 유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독과점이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 해저 터널, 해저 케이블은 뭐예요? 얘가 일단은 풍력이죠. 해상 풍력을 만든다라고 했잖아요. 두 번째는 태양이죠. 바다 위에다가 이런 태양열, 여기를 이 열판을 올린다라고 했죠. 그러면 세 번째는 뭘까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해저 터널이 있죠. 터널. 지금 뭐 공약으로도 나와 있어요. 대선 공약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낙연 님께서 대선으로 하는 게 그 공약 중에 하나가 해저 터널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바다 안으로 이렇게 터널이 만들어지는데 이 안에 들어오는 모든 전기들을 만들 수 있는, 연결할 수 있는 해저 케이블, 이런 부분입니다. 요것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세계 오 대 케이블 업체 중 하나인 LS전선도 사업 초기에는 상당한 시행착오를 겪었다. 뭐 이거는 좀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음, 일단 뭐 글로벌 경쟁사 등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연구개발에 공들이고 있고요. 기술력은 이미 칠, 팔 년 전에 세계, 세계 top class 업체와 비슷한 수준에 이르렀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해저 케이블의 수요는 매년 늘고 있다. 해상풍력 등 친환경 발전 시설에 대해서 투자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LS전선도 지난주에 바레인과 네덜란드, 미국 등에서 오천억이 넘는 수주를 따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덴마크 오스테드와 오 년 해저 케이블 우선 공급권을 계약을 맺었던 부분이죠. 대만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진행하는 일 차 해상풍력 사업의 초고압 해저 케이블 공급권도 그 LS전선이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제 태양광 발전도 LS전선의 먹거리 중 하나로 꼽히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그 무슨 산을 깎아서 만드는 이런 태양뿐만 아니라 그 바다 위에다가도 연결해 갖고 만드는 해상 태양 이런 것도 지금 언급이 되고 있잖아요. 얼마 전에 그 제가 뭐죠? 한화솔루션 그거 말씀을 드릴 때 그 영상 찍어 드릴 때 한번 사진이라든지 요렇게 나와 있는 구상도 이런 거 한번 언급을 해드렸으니까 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이제 전기차를 보고 있다. 어, 현대 그 자동차 아이오닉 파이브랑 기아의 이브식스 등에 들어가는 구동, 그 모터형 권선을 단독으로 공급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사업 관련해서 성, 하나둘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와 기아에서만 이제 육 년간 한 이천억 정도 이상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 지엠이잖아요. 그 볼트 이브에서도 엘지, 그 LS 전선의 권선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각지에서 새로운 생산 시설을 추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통신장비, 전기차 부품 등으로 사업을 확대할 영향, 확대한 영향으로 물량이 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생산, 음, 시설을 조금 늘려놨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그린 뉴딜이라든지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이런 기류에 맞춰갖고 해저 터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맞춰갖고 LS 전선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은 굉장히 좀 창창하다, 쨍쨍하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간단하게 차트를 좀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 박스권 상단에 있기 때문에 애매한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어떤 현상이 일어났나요? 육십 일, 백이십 일, 이십 일 그 위에서 지금 이십일선을 그 지지해주는 양봉이 하나 형성이 됐다라는 것은 얘가 박스권 하단까지 밀리기보다는 이 언저리에서 조정을 마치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줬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거래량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죠. 그러나 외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지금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밀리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조금 돌아나갈 시그널이지 않을까, 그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뜻은 뭐예요? 이 박스권 안에서 이미 여기서 지금 대응을 할 수 있는 영역권이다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여기서 지금 대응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이 박스권에서부터 접근을 해봐도 크게 무리가 되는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다음 저항 라인 구간은 어디가 될 것 같으세요? 요 라인이 되겠죠? 이 라인들. 여기에 있는 물량들 어느 정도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번에 돌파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번 정도 저항을 받을 거기 때문에 얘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영역권에서는 물량 정리 조금 축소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든지 아니면 밀릴 때 다시 매수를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고요. 일단은 두 번째 종목은 LS예요. 얘 같은 경우는 자, 이런 변곡점을 지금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 변곡점 안에서 움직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변곡점을 좁혀나가면서 변곡점 끝자리, 이 추세선을 좁혀나가면서 이 변곡점의 끝자리에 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만약에 공격적인 매매를 하는 스타일이다라고 했을 때 내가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파할 것이다 라고 어느 정도 지금 확률이 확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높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여기서부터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나쁘지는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 라인은 일전에 말씀드렸던 이 공격적인 영역권, 그 박스권 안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뭐 내가 조금씩 매수해서 들어간다라고 한들 굉장히 위험한 자리에서 내가 매수가 들어가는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첫 번째 저항을 받았던 이 라인을 돌파해서 이 언저리에서 이 언저리에서 물량을 일단 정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비중 축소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고 여기서 밀렸을 때 정리했던 물량 다시 한번 진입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시나리오 작성을 해서 꾸준히 끌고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좀 짤막하게 마칠 거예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허브경제TV 그 홈페이지 오시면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에이치비티비 일공공사 입력을 하시면은 카톡 친구 추가 이 버튼이 생성이 될 겁니다. 이거 클릭을 하셔갖고 참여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저희 연결될 거고요. 저희 상담 진행이 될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 지금 이벤트 그 방송반 내일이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거의 다 지나갔기 때문에 오늘 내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이벤트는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져 갖고요. 회원님들이 너무 많아져 갖고 방송반 더 이상 새로운 신규 추가 진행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남은 하루 어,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런 교육들을 통해서 장중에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영일에서 삼 거래만 보유하는 단기 매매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시초가, 장중, 종가 베팅 다 진행을 하고요. 원 플러스 원 또는 투 플러스 투 이벤트 이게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진행하지 않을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더 이상 신규 회원도 뽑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가고요. 회원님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저희가 단기 매매하는데 조금 음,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신규 회원을 안 받을 거니까 이 마지막 이벤트 꼭 참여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저희 그 브이아이피 매매 결산 내역에 보시면은 여기 옆에 다 방송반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다 방송반에서 당일 매수 매도 또는 하루 이틀 만에 정리가 되는 종목들입니다. 저희 뭐 단기 스윙이라든지 주력주처럼 저희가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목표로 하고 진행하는 부분이 아니라 오늘 매수해서 오늘 매도하는 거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저희가 진입을 하는 부분이고, 확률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은 다 아시죠? 휴니드 팔 퍼센트, 플레이드 육 퍼센트, 모베이스 사 점 오 퍼센트. 손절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티피씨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사조 동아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저희가 손절을 하고 수익은 조금 더 크게 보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인 같은 경우는 단기 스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장중 라방이면 라방, 아니면 저희 브이아이피 매매면 브이아이피 매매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것들 있잖아요. 여기 있는 이 여섯 종목 같은 경우 저희가 주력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기 스윙입니다. 자, 저희가 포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고 있어요. 주력주는 일곱 개고요. 그 다음에 단기 스윙은 딱 세 개. 요 정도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이 중에서 네 개에서 여섯 종목에만 집중 매매할 수 있게끔 저희가 뭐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가서 막 백화점을 만들거나 그러진 않고, 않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오늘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진행이 된 거예요. 방송반에서. 아, 방송반이 아니죠. 요거는 저희가 단기 스윙이라는 종목이었죠. 해인이라는 종목인데 뭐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해갖고 저희한테 다 인증을 해주시는 회원님들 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 방송반도 좋을 것 같고 브이아이피도 좋을 것 같다. 언제든지 저희 허브경제TV 홈페이지 오신 다음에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저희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죠. 저희 장중 라이브 방송반 이벤트 이게 마지막입니다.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늦지 않게끔. 저희가 신규로 더 이상 받지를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늦지 않게끔 꼭 들어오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